보통 한국인분들이 what did you say를 많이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시비를 걸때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What? what did you just say? What did you just say? 네, 안녕하세요. 제이미쌤입니다. 우리가 영어를 할때 제일 난처할 때가 상대방이 하는 말을 못 알아들을 때잖아요. 뭔가 내가 영어를 못하는 건 상대를 알고 있는데 상대는 막 나름 배려해준다고 말을 하는데 내가 못 알아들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하고 요청을 하면 좋을지 표현을 확실하게 공부를 해볼게요. 총 8개를 배울 건데요. 이 순서가 포멀에서 인포멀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갈수록 어떻게 하면 좋을지 단계별로 8개 배워보겠습니다. 1번, Pardon me? Pardon me? 제가 처음 영어를 캐나다 영어를 배웠어요. 그래서 캐나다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니까 못 알아들었을 때, pardon me. 이렇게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굉장히 보편적으로는 공손한 표현이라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교수님이거나 어른일 때, pardon me, pardon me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 해볼게요. pardon me, pardon me. 네, 두 번째, could you repeat that please? Could you repeat that please? repeat은 반복하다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해 주시겠어요? 하고, could를 써서 공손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Could you repeat that please? Please를 굳이 쓰지는 않아도 돼요. could가 원래 공손한 뉘앙스를 뿜어주기 때문에 Could you repeat that? Could you repeat that? 라고 해주셔도 됩니다. 따라 해볼게요. Could you repeat that please? Could you repeat that please? 네, 세 번째. 두 번째랑 되게 비슷해요. Could you say that again, please? Could you say that again, please? 다시 한번 말해 주시겠어요? 라는 공손한 표현입니다. 따라 해볼게요. Could you say that again, please? Could you say that again, please? 네, 네 번째. 여기부터 되게 친구 표현이에요. 아까 3번까지는 어른들, 교수님, 선생님한테 쓰시면 좋겠고, 여기부터는 조금씩 인포멀해져요 4번까지는 그렇게 뭐 루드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네 번째 표현은 i'm sorry i'm sorry 입니다 이게 미안하다는 표현이랑 똑같죠 i'm sorry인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톤 이에요 sorry 하고 올려주셔야 돼요 뭐 상대가 뭐라뭐라 말했는데 갑자기 i'm sorry 이러면 기쁜 얘기 하고 있는데 <laughs> 어 유감이야 미안해 이렇게 하면은 좀 이상하겠죠 그래서 어나 진짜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일이 있었고 얘기가 하는데 못 알아듣겠으면 i'm sorry 이게 톤이 어려우시면 평소에 사과할 때 i'm sorry 할 때보다 i'm을 훨씬 약하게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편해요 i'm은 거의 소리를 안 내고 sorry 크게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 해볼게요 i'm sorry i'm sorry, I'm sorry. 네, 다섯 번째 표현. Come again. Come again. 이게 되게 말하기도 편하고 입에 착착 붙어요. 그냥 come again. 다시 말해줄래? 이런 식으로 가볍게 내가 말을 못 알아들었을 때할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따라 해볼게요. Come again. Come again. 네, 여섯 번째. What was that? What was that? 그게 뭐라고 뭐였어? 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톤이 되게 중요해요. What was that? 이러면 오 뭐야 아까 뭐였어? 이런 톤이 되겠고 what was that? 아까 I'm sorry라고 떠갔죠 톤이 점점 크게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what was that? 따라 해볼게요. what was that? what was that? 네 일곱 번째 정말 짧아집니다. 여기부터 그냥 아까 what was that에서 뒤에 딱 지워버리고 What? What? 입니다. 이거는 뭔가 놀랐다는 걸 표현하고 싶을 때 하는 표현도 되지만 약간 진짜 친한 사이일 때 있잖아요. 그냥 뭐? 약간 저희도 친구 사이에서는 그냥 못 알아듣을 때야 뭐, 뭐라고? 뭐 이렇잖아요. 그 정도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교수님이 내가 왜 B를 받았는지 설명해 주고 있는데 What? 이러면 되게 무례한 상황이 되겠고요. 친구가 말을 하는데 못 알아 느꼈을 때 What? 이런 식으로 짧고 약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좀 너무 세게 하면 친구한테조차도 너무 세게 하면 안 좋겠죠. 그냥 가볍게 what 이런 식으로 못 알아들었다는 뉘앙스를 품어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이거는 추천드리는 건 아니에요. 근데 뭐 누가 이거를 하거나 좀 화가 났을 때할수 있는 표현이에요. 누가 뭐라고 막 시펑시펑 하는데 그냥 허허 이렇게 하면은 되게 인포멀하죠. 되게 인포멀하고 어떻게 보면 무례할 수도 있는데 한번 화났거나 뭔가 띠꺼울 때 한번 써보세요. 어? <laughs> 네, 끝내기 전에 주의해야 될게 있어요. 보통 한국인 분들이 What did you say?를 많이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시비를 걸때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What did you say? What did you just say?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이 정도의 뉘앙스로 풍길 때가 많으니까요. 이거는 조금 지향해 주시는 게 편할 거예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가볍게는 I'm sorry 이 정도가 되겠고, 어른들한테는 저는 보통 pardon, pardon me 이렇게 많이 쓰곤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1, 2, 3번 중에 하나 고르시고, 4, 5, 6 중에 하나 고르셔서 자기 걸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도 유용한 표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주시고 댓글도 달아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